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삼일 화요일입니다. 전 오늘 일찍 일어나서 밥 먹고 운동 갔다가 좀 전에 집에 와서 뭐 이것저것 하고 지금 시간은 여섯 시, 오후 여섯 시입니다. 살이 조금 빠졌어요. 그 뭐야, 계란 만들 때보다 <laughs> 계란 만들 때보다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빠졌나? 일 킬로그램 빠졌나? 좀 빠졌습니다. 그리고 제 주식은, 국내 주식은 이렇게 됐고 해외 주식은 이렇게 됐습니다. 비슷비슷하고 혹시 국내 주식은 하는 게 아닌데, 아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제이와이피를 사서 제이와이피가 수익이 사십 퍼센트인가 아니 삼십 퍼센트인가 한 이 정도 났어요. 이걸 왜 샀냐면 <laughs> 하이브 사태를 보고, 아 그러면 어디다가 엔터 산업 어디다 넣지 하다가, 아 믿을 건 제이와이피밖에 없구나, 제이와이피에 넣자. 그래서 제이와이피에 넣었어요. 그 민희진 사태 터졌을 때 그때 제가 하이브를 몇 개 안 갖고 있었어요. 얼마 있었지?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바로 던져서 <laughs> 저는 그때 손해보지 않았어요. 어, 손해보지 않고 이익을 이백만 원인가 이십만 원인가 보고 아래까지 내려갔을 때 살까 말까 하다가 아직도 그 사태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안 샀습니다. 그때. 그리고 나는 박살이 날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그때 그걸 팔고 나는 손해보지 않았어. 그래서 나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민희진이 고마운 편이지. <laughs> 그때 던지고 제이와이피를 사서 제이와이피가 지금 이만큼 올라있으니까 오백인가 사백인가 올라있으니까 제이와이피를 산 이유가 이겁니다. 제이와이피를 조금 더 들고 갈까 아니면 조금 더 들고 가다 팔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아 맞다. 그리고 내 돈 빌려간 동생 이, 동생 일, 이가 있습니다. 동생 이가 지금 천팔백 남았는데 이 개새끼가 원래 주기로 한 날에 또 안 줬어요. 그래서 내가 현금이 없어요. 그래서 이번 달에 카드값 나올 때 현금이 없어서 이걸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, 이번 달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너 돈 안 갖고 오면 신체 포기 각서로 쓸 거다 라고 얘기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빌려간 동생 일은 일본 갔다 와서 해결하면은 일본 갔다가 해결해서 연락 주겠다고 하고 아직 연락이 안 오고 있어요. 좀 더 기다려보고 또 전화를 해야 돼요. 그게 제 일과예요. 제가 요즘 되게 되게 일찍 잠들어서 영상을 못 찍어요. 엄청 일찍 일어나서 <laughs> 엄청 일찍 잠듭니다. 커피도 안 마시고 있고 가급적이면 밤늦게 뭘 먹지도 않고 있어요. 목이 안 좋아서. 제가 목이 안 좋아지면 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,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